세계에서 인정받는 대한민국의 국방과학기술력이 이제 우리의 삶 속으로 들어옵니다. 인체에 유해한 화학물질을 현장에서 신속하게 종류나 성분을 검증하는 기술. 기존에는 야외 현장에서 화학물질을 탐지할 때 현장에서 채취한 시료에 대한 전처리 과정을 거쳐야 했습니다. 그러나 본 기술은 복잡한 과정을 단순화하여 휘발성 시료를 선별, 우선순위에 따라 빠르게 분석합니다. 이와 같은 빠른 분석은 위급한 상황에서의 신속한 판단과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. 센서에 탐지된 휘발성 시료는 screening 분석 후 시료 전처리를 거친 후 신속 분석 단계에 들어갑니다. 이 단계에서 대상 화학물질에 대한 유효값이 도출되면 정밀 분석을 통해 데이터를 판독하고 물질에 대한 판단을 내려 물질에 따른 대책을 빠르게 마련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빠른 판단과 대처를 통해 화학물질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은 화학 센서 기술을 군수에 사용할 시 화학 테러 현장 등에서 화학무기의 존재 유무를 빠르게 파악하고 무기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민수에 적용될 경우 대기의 질이나 오염도 등에 대한 현장 검증용 이동 실험기관 등에서 빠르고 정확한 분석용 기기로 활용될 수 있으며 초미량 유해물질을 감지하는 장비로 제작되어 농업 현장, 산업 현장은 물론 가정용으로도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본 기술은 화학 센서 기술 중에서도 최신 기술로 현재로서는 정확한 시장 규모를 예측하기 어렵습니다. 그러나 생화학 센서 전체의 시장 규모는 2016년 154억 달러에서 2024년에는 319억 달러로 연평균 9.3%의 높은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본 기술은 현재 실용화 단계로 기술 자문, 기술 자료 제공, 라이선스 등으로 기술 이전이 가능합니다. 국가와 국민을 지키기 위해 가장 치열하게 개발된 기술, 그 기술의 더 큰 가치를 국민의 풍요로 증명하겠습니다. 본 기술에 관심 있는 분들을 기다립니다.